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길의 사람 인생연구소 길의 사람 랩 인생강사 이지환입니다. 네, 오늘도 안녕하세요. 자, 여기 뒤에 보이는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저는 지금 오늘 되게 오랜만에 또 야외 촬영 이렇게 한번 하고 있는 건데, 여기 경복궁이에요. 경복궁. 우리나라 대표적인 관광지. 지금 보시다시피 중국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와 있고요. 물론 더 많이 알려져서 우리 이 소중한 문화유산 경복궁이 더 많이 이렇게 해외 외국 사람들이 이 아름다움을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죠. 자, 오늘 제가 경복궁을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는 제가 시리즈로 말씀드리는 10분 맞짱 맞짱 10분에서 역사 비틀어보기, 오늘은 제대로 현장에서 한번 비틀어 보려고요. <laughs> 그래서 경복궁까지 나오게 됐는데, 자, 오늘 비틀어 볼 역사는 이겁니다. 조선을 건국한 사람이 누구죠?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가 어떤 사건으로 조선을 건국하는 어떤 계기를 마련했다. 그것이 바로 위화도 회군이거든요. 자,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은 과연 정당했나, 아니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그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의 그냥 정치적인 욕심이었나. 자, 요거죠. 짜잔! 요거죠. 이성계, 태조 이성계는 뭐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역사에서 다 들어보셨을 만한 분이세요. 그죠? 다행스럽게 태조 이성계는 영정이 남아있어요. 지금 조선은 27대 왕들 중에서 왕의 초상을 그린 영정이 남아있는 왕은 6분밖에 안 되시거든요. 그 중에 이제 태조 이성계 영정은 남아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어떻게 생긴 모습인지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분은 조선을 건국하기 전에는 장군이셨어요. 장군. 장군이었는데 소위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육군사관학교를 나온 그런 주류 장군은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 그 당시에 고려시대의 동북면이라고 하는 변방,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함흥, 함흥 지역의 무장이었어요. 근데 워낙에 무술 솜씨가 뛰어나서 특히 활을 워낙에 잘 쏴서 신궁이라는 얘기를 듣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자, 근데 그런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조선을 건국한 그런 왕이 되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자, 여기 보이시는 경복궁을 법궁으로 지으시고 여기서 즉위를 하시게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자, 이성계 장군은 당시에 무너져가는 고려의 어떻게 보면 무장이었습니다. 고려가 무너져 갔다는 얘기는 고려 자체도 무너지고 있었지만 그 당시에 고려와 거의 아버지 아들 뭐 아니면 형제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원나라, 예, 칭기즈칸이라고 아시죠? 그죠? 칭기즈칸, 막 말 타고, 예, 몽골 제국을 달리던 저 유럽까지 이렇게 통째로 다 먹었던 칭기즈칸이 세운 그 원나라가 수명을 다하고 그 남쪽에서부터 자라나오던 명나라라고 하는 세력이, 예, 원나라를 이렇게 위협하면서 원나라가 쇠락해 가던 때였어요. 근데 당시의 고려는 원나라하고 친했기 때문에 이제 양쪽의 세력이 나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원나라하고 좀 친하게 지내자고 하는 사람들이 고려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정치 세력이었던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야, 이제 우리가 뭔가 좀 이 무너져가는 고려와 또 무너져가는 원나라에 집착할 게 아니라 우리 좀 새로운 사상을 받아들여서 새로운 나라를 좀 건국해야 되지 않아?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신흥사대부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신흥사대부들과 권문세족이 처음에는 뭐 그 신흥사대부가 게임이 안 됐겠죠. 예, 권문세족이 뭐 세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있다가 이성계라는 장군을 신흥사대부가 영입, 아니면 이성계가 신흥사대부를 영입하고, 그 다음에 권문세족과 그 당시에 남아있던 장군들이, 예, 같은 편이었고요. 이제 뭐 우리는 고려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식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어떤 사건이 터졌냐면 명나라가 이제 명나라가 성장하면서 원나라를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원나라가 다급하잖아요. 다급하니까 고려에다가 일종의 원군 요청을 한 거죠. 야, 우리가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야, 우리를 좀 도와줘야지. 우리 형제 국가잖아. 우리 얼마나 친하게 지냈니? 그러니까 고려에서 있던 그 당시에 대장군, 짜잔, 이분이에요. 최영 장군이라는 분. 예, 이분이 당연히 우리 의리로 원나라를 도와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출병 이제 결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출병 결심을 하면서 총사령관으로 임명했던 사람이 바로 이성계 장군이었다. 그래서 이성계 장군은 당시에 굉장히 애매한 상황에 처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원나라가 이제 맛이 간 것 같고, 예, 고려도 좀 맛이 간 것 같은데, 그리고 말씀드렸죠? 이성계 장군은 육군사관학교 출신이 아니라고. 그러다 보니까 변방의 장군이었기 때문에 지금 주류 장군들한테 자기는 서열로 밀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새로운 돌파구는 신흥사대부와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정치적으로 더 크고 싶은 야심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와중에 야, 원나라 도와주러, 야, 명나라를 치러, 야, 우리가 출병을 해야 돼 라고 결정을 내리니까 자기보다 더 위에 있던 최영 장군이 제일 높은 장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명령을 안 따를래 안 따를 수가 없었다. 근데 어쨌든 그래서 군사를 몰고 명나라를 치러 가요. 예, 그때 최영 장군은 이런 어떤 뭐랄까 이런 그 보관이 있었어요. 그렇게 전쟁을 이렇게 장군들한테 내보내면서 어떤 명분을 줘야 되잖아요. 예, 그 명분이 뭐였냐면 야, 지금 명나라하고 원나라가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요동 땅이 좀 비어 있어. 야, 이때가 우리 기회야. 우리가 가서 원나라를 도와주면서 야, 요동을 먹자. 자, 제가 역사 비틀어 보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어요? 자, 만약에 그 당시에 이성계 장군이 최영 장군 말을 듣고 원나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군사를 데리고 가서 요동을 가서 싸웠다. 근데 만약에 이겼다. 자, 그러면 역사는 어떻게 됐을까? 그런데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어떻게 됐냐면요, 이성계 장군은 군사들을 데리고 갔어요. 위에서 자기보다 높은 장군이 시키니까, 군대는 상명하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데리고 갔죠. 데리고 가서 압록강에 있는 위화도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화도라고 하는 섬에서 발이 묶이게 되는데, 그때 3일 동안 장마비가 내리거든요. 그러면서 발이 묶여요. 그때 이성계 장군은 결정을 내려요. 아, 우리가 명나라를 치러 가는 것을 포기하자. 그냥 포기를 하면서 네 가지 이유를 내세웠습니다. 그 네 가지 이유는, 첫 번째, 소국이 대국을 공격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지금 크고 있는 명나라하고 싸워봤자 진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때가 여름이었어요. 땡여름. 그래서 그때는 군사들이 전부 다 농사 짓는 농민들이었거든요. 근데 막 농사를 한참 지어야 되는데 그 농민들을 군사로 징발을 해버리면 농사는 누가 지으라는 거냐. 그래서 안 된다. 이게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그 당시가 장마철이었어요. 장마철. 비가 엄청 많이 오고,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고 습하잖아요. 예, 습하니까 그때 조선의 주력 군대가 이 궁수들, 예, 주력 군대였거든요. 그때 활을 만들 때 아교라는 풀을 사용했어요. 근데 이 아교가 너무 더우니까 아교가 녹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활을 못 쓰게 된다. 이게 세 번째 이유였고요. 네 번째는 비가 많이 오고 장마가 지는데 전염병이 돌아서 병사들이 다 죽어버리면 어떡할 거냐. 이게 네 가지 이유였어요. 이 네 가지 이유로 이성계 장군은 일종의 반역이죠. 예, 최영 장군을 배신하고 다시 고려 도읍으로 돌아오게 돼요. 돌아와서 어떻게 했겠어요? 군인은 하극상을 하면 둘 중에 하나예요. 쿠데타를 일으키든가 아니면은 명령을 어겼으니까 참수당하는 거예요. 이성계 장군은 위화도 회군을 결정하면서 당연히 본인이 돌아가면 참수당할 걸 예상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최영 장군을 죽였다. 기습해서 유배 보내고 그 다음에 죽이고, 그때부터 이제 본인이 원래 친하게 지냈던 신흥사대부와 힘을 합하면서 고려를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조선을 개국하는 그런 일을 벌리시게 된 거죠. 자, 제가 인생강사 이지환이 여러분들께 왜 조선 개국가 오늘 여기 그 경복궁에 나와서 지금 저 뒤에 보시면 근정전도 보이실 건데요. 자, 이 말씀을 드리자면 과연 물론 역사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예, 위화도 회군을 해서 그렇게 하고 조선은 개국이 됐고요. 고려는 망했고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때 대장군 최영 장군의 말을 듣고 이성계가 원나라를 도와서 명나라를 치고, 그리고 우리가 진짜 요동 땅을 먹었으면 지금 우리가 우리 뭐 5,000년 넘는 우리 역사 동안에 우리가 굉장히 아쉬워하는 민족 하나 있잖아요. 고구려잖아요. 고구려. 그죠? 고구려 전에는 고조선. 우리가 그들을 그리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드넓은 중원 땅을 지배했던 우리의 조상들의 기계, 우리 그런 것을 원하잖아요. 근데 고려 말에도 그럴 가능성이 한 번은 있었다는 거죠. 그때 만약에 싸워서 진짜 우리가 이겼다면 지금 저기 그 요동 땅이라고 말하는 중국 땅이 우리 땅이 됐을까요? 자, 이성계 장군은 정말 그 전쟁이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자기가 패할 거라고 생각해서 회군을 한 걸까요? 아니면은 자기가 돌아와서 패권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개국까지는 아니어도 자기가 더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걸까요? 자, 그거는 지하에 계신 이성계, 태조 이성계만이 알 수 있는 일인데, 저 전주이씨여서 저희 할아버지인데 여쭤보고 싶은데 나중에 제가 죽고 난 다음에 하늘나라 가면 물어보려고요. 자, 그거는 모른다. 하지만 역사는 비틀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는 지금도 반복될 수 있어요. 예, 우리가 뭐 모르죠. 또 언젠가 어떤 기회가 와서 우리가 드넓은 중원 땅을 차지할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요. 자, 그런 꿈을 꾸면서 지금까지 인생강사 이지환이었고요. 역사 비틀어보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경복궁에서 자, 시원한 바람 한번 같이 맞으시고요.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